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롤 어, 마지막 그 저거 하이라이트 영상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게임이 끝나고 나서 이제 허전하잖아요. 그러니까 게임 끝나면 투표를 하잖아요. 이 투표를 하고 그냥 끝나요. 어, 명예로운 어, 이런 투표를 하고서는 그냥 게임 끝나고 뿔뿔이 헤어지는데, 어, 게임 끝나고 뭔가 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뭐가 있으면 좋을 것 같으냐면, 어, 하이라이트, 라이트, 영상, 아, 최고의, 최고의 어, 베스트 샷, 샷. 그러니까 음, 컴, 컴퓨터가, 그러니까 롤 프로그램이 이제 판단을 해요. 그래서 명장면, 명장면 하나를 뽑아. 하나, 하나를 뽑고, 어, best shot, best shot, 어, 베스트, 최강의 베스트 샷 한 그거를 뽑아요. 그러니까 그 뭐지? 베스트 샷을 뽑는다는 거는 그 게임, 게임이 끝나, 끝나면, 어, 그 중에서 가장 데미지가, 데미지가 세고, 어, 역전의, 어, 역전, 역전의 승부수가 된 마지막 막타, 막타를 뽑아서 그 소환사를 쓰리디, 쓰리디로 보여주는 거예요. 어, 어떤 느낌이냐면, 이제 콜 오브 듀티라는 게임이 있어요. 이게 보시면 막타를, 막타를 이제 하이라이트 영상을 보여주는 건데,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지금이 삼십칠 분. 이렇게 느려지면서 이렇게 막타하는 걸 보여주는데, 어, 이게 하이라이트 영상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막타를 하면 그 화면으로 돌아가요. 그 막타한 사람의 화면 하이라이트 부분에서 그 부분에서 그 사람이 막타를 치면, 치는 동작으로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 어, 그런 것처럼 이제, 어, 그 끝난과 동시에 점수 계산을 하잖아요. 점수 계산을 하는데 그냥 끝나지 않고, 어, 이걸 분석하는데 조금 ladder가 필요, 시간이 약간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ladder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달팽이 모양으로 이렇게 돌아가게 해서 이제, 어, 게임 끝나면 분석, 이렇게, 이렇게 ladder가 가게 해요. 그래서 어 이제 분석이 끝나면 최고, 최고 베스트, 컴퓨터가 베스트를 뽑는 거예요. 베스트 소환사를 뽑고, 베스트 소환사를 뽑고, 음, 막타 명장면을 쓰리디, 쓰리디 입체 황, 입체 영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마, 마지막 막타를. 어, 대충 간단하죠? 뭐 별거 없어요. 그래서 롤에서 이런, 이런 명예 제도 말고도 이제 소환사, 베스트 소환사라는 기능을 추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 기능이 있고, 어, 베스트, 어, 소환사, 그러니까 막타를 멋있게 친 사람을 뽑는 거예요. 그렇다고 뭐 이렇게 기존 시스템을 이제, 어, 손질하는 게 아니에요. 손질하는 게 아니라 요거는 그냥 명예 제도는 그냥 그대로 있어. 그래서 그냥 막타 장면만 추가되는 거예요. 이렇게 쉽게 이 시스템은 그냥 그대로 가요. 그대로 가고 명예, 명예 이제 그 시스템 투표하잖아요. 투표하는 걸 끝나면, 끝나면 투표가 끝나면 추가적으로 이 시스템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투표를, 투표가 끝났어요. 투표가 끝났으면 화면, 화면을 그냥 이렇게 쭉쭉쭉 줄가 있는 화면을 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소환사들 이제 나와서 누가 명예를 받았다 이렇게 딱 나오잖아요. 이 중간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중간에, 어, ladder가 이렇게 가게 되고, ladder가 끝나면 분석, 분석 완료하고 그 특정 소환사, 소환사 챔프가 이제 막타를 날리는 장면이 이제 딱 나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어, 이 옆에 추가적으로 하나 더 추가돼서 베스트, 베스트인 거죠. 그러니까 토탈, 토탈 컴퓨터가 전체를 통틀어서 승리자의 기준을 둘까요? 그거는 뭐 개발자님의 마음이니까 뭐 지고 있어도 이 사람이 너무 열심히 했어. 어? 실, 그 뭐지? 베스트 저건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뭐 막타하는 장면을 나올 수도 있는데 좀 그런 거는 조금 애매하죠. 졌는데 막타가 나오는 거는. 근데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대충 승리자 중에 막타를 해서 이제 음 뭐 전투를 전투를 벌여졌을 경우에, 그러니까 어, 미니언을 막타를 하는 게 아니라 전투 시에 어, 상대편과 교전, 큰 교전이 있어요. 큰 교전이 있을 때 어, 그걸 우리 저희는 이제 어, 무슨 어, 어, 킬수가 많아지면 그거 있잖아요. 갑자기 생각나. 뭐 두 번 죽이면 어, 무슨 킬, 무슨 킬 하잖아요. 듀얼 킬을 뭐 quad kill, quad kill이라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장면을 여기서 보여주는 거예요. 알기 쉽게. 간단하죠? 근데 그 장면을 토탈에서 쓰리디로 보여주는 것 뿐이에요. 쓰리디로 보여주는 건 어렵지 않죠? 기존 시스템이 있어요. 그 리플레이 영상이라고 해서 리플레이 영상 시스템이 있어, 있고, 어, 롤 프로그램은 기존적으로 쓰리디로 제작되었죠. 그러니까 막 타는 장면을 쓰리디로 이쁘게 이제 렌더링 해주는 거예요. 그냥 음, 허전하니까. 이 게임 끝나면 허전하잖아요. 그 점수만 보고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그 명장면을 딱 보여주는 거죠. 마지막에 어, 이렇게 막타 치는 딱딱 느리게 모션으로 해서 어, 이렇게 해서 딱 딱 탁 탁 탁 탁. 원래 어, 이게 이런 게임이 아니죠. 이렇게 빠른 게임이에요. 그런 것처럼 어, 뭐 이걸 롤을 이렇게 이런 쓰리디로 만드는 게 아니라 알기 쉽게 그 막타 장면만 쓰리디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 막타 장면만. 그리고 쿼드 킬이나 뭐, 어, 그 베스트, 베스트가 되는 그 소환사 챔프를 쓰리디로 보여주는 거예요. 마지막 장면을. 뭐 이렇게 막 디테일하게 어, 그래픽 다 넣고 그다음에 질감 다 넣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기본적인 어 그냥 어 뭐지? 그런 쓰리디 환경을 그냥 떠서 리플레이션 리플레이해서 보여주는 거죠. 이 달팽이 모양이 그 ladder는 그냥 그 이 리플레이 영상 이제 어, 어, 토탈 계산만 할 때 사용되고 어, 소환사마다 컴퓨터 사양이 다르죠. 소환사마다 컴퓨터 모양이 다르니까 만약에 음, 리플레이 이거는 다 똑같아요. 무조건 그냥 진- 컴퓨터 서버에서 이제 계산하는 거야. 알기 쉽게 리플레이를 어, 서버에서 계산해 주고 마-, 어, 소환사는 이 리플레이가 다 끝나고 나서 이제 로, 로딩, 로딩 하잖아요. 로딩. 왜냐면, 어, 컴퓨터가 좋으면 로딩 필요 없이 그냥 쓰리디 화면으로 딱 나오는데, 이제 컴퓨터가 구리면 와이파이를 사용하거나 뭐 그런 소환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꼭 그런 소환사가 있으면 와이파이, 음, 하는 동안 약간 렌더가 발생하겠죠. 그래서, 어, 달팽이 옆에, 어, 파란색으로 또 하나의, 어, 이렇게 테두리가 그어지면서 이제, 어, 어, 서버에서 이제 계산을 끝났고 컴퓨터에서, 소환사 컴퓨터에서 이제, 어, 어, 그 렌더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뽑아주는 건데, 어, 뭐 다시 이제 데이터 값을 입력하고 그걸 재생하고 막 그런 게 아니라 기존 시스템을 그냥 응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음, 이제 게임이 끝나면 하이라이트 영상을 보여주고 쓰리디 화면으로 전환해서 보여주고, 그 다음에 끝나면, 어, 기존, 기존 시스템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쭉쭉 해서, 어, 누구 몇 점, 누구 몇 점, 몇 점 이렇게 나오죠. 그렇게 그 화면은 돌아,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베스트 딱 뽑고, 어, 명예도 뽑죠. 명예, 명예도 뽑고, 그런 식으로 두 가지로 해서, 어, 대충 나오면 좋겠네요. 대충 그렇습니다. 어, 간단하죠? 음, 뭐 만질 것도 없어요. 만질 것도 없고 딱 요거 시스템만, 어, 중간에 들어가는 거예요. 추가로, 추가적으로 그냥, 음, 베스트 샷 같은 베스트 그가 되는 그 플레이를 리플레이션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만약에 더 업그레이드 한다면 나중에는 이제 소환사 정보에, 어, 리플레이 영상에서 하이타, 하, 하이, 하이라이트 영상 이렇게 해서 기-, 지금 있어요. 지금 저장하는 거 말고 하이라이트 영상이라고 해서, 음, 리플레이에서 이제 top으로, top으로 뽑힌 경우에 여기서 이제 리플레이션, 아, 리플레이션, 리플레이 베스트 샷 있으면 그 뽑힌 거 있잖아요. 그러면 그걸 클릭을 하면 리플레이만 그거 이제 베스트 쓰리디로 완성된 그것만 따로 볼 수 있어. 전체를 리플레이, 리플레이로 볼 필요 없이 그것만 보는 거예요. 쓰리디로 제작되어 있으니까. 그쵸? 이렇게, 어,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희가 리플레이 보기가 기능이 있잖아요. 그거에서 이제 추가해서 이제 추가로 이제 만들어주는 버튼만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이제 파일을 서버에서, 어, 저, 계정으로 서버 계정에 이제 저장돼요. 임시죠.
한 일주일 이상이면 삭제되는 형태고, 어, 소스로 되기 때문에 영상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영상으로 되는 게 아니라 소스로 돼서 영상으로 이제 소환사에게 전달되는 거죠. 그래서 영상을 다운로드 하는 게 아니다. 소스로 어, 가면 이제 소환사 컴퓨터에는 이제 소스가 조합돼서 영상으로 뿌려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데이터가 많이 발생하지 않는다. 어, 이제 서버에 남게 되니까, 그쵸? 그래서 어, 임시, 이것도 임시로 저장되는 거죠. 기존 리플레이처럼 임시로 저장했다가 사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 만약에 어, 쿠키 영상처럼 이제 모아놓고 싶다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하나씩 나오는 거니까 자기 이제 저장하는 거가 있으면 뭐 저장해도 되겠죠. 이제 왕년에 내가 이렇게 멋있게 했었다 뭐 그런 기능 뭐 그런 것까지 이제 개발자님이 알아서 하는 거고, 이제 게임이 끝나면, 롤 게임이 끝나면 좀 아쉬웠던 명장면, 명승부 장면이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게임이 끝나면 이제 명장면 그 모션이 어, 들어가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이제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그래서 음, 대충 그러네요. 그리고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게임이 끝나면 음, 어, 이렇게 방에서 뿔뿔이 헤어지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다시 그 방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죠. 돌아왔다가 어, 카운트다운 오 분이라든 아, 오라든지 십 분, 십 초 정도? 그러니까 오 초에서 십 초 아니면 이십 초 정도 어, ladder가 이렇게 갈 수 있게 해서거나 버튼을 누를 수 있게 해서 다시 그 방에 들어와 있다가 나오는 거예요. 만약에 그 방에 있다가 나오려면 버튼을 누르면 어, 그 방에 있다 나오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왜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잖아요. 다시 게임 안 하고 싶을 수도 있으니까. 근데 대부분 이제 한번 불렀으면 같이 하고 싶으니까 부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방에서 초대를 하거나 했을 경우에 게임이 끝나면 다시 방으로 들어가게. 어, 제가 예전에 얘기했었던 어, 그런 기능이죠. 밖으로 나가지 않고 이제 게임이 끝나도 방 안에 있, 있는 기능. 대충 이렇습니다. 대충 네, 끝이네요. 이상입니다.